공포라디오 이웃집봉씨 기묘한이야기. 신사에서 만난 요괴. 오늘의 이야기는 에도시대 일본의 괴담 쇼코쿠 햐쿠모노가타리에 실린 이야기입니다. 시즈오카현 중부지방에 요시모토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어느 날 밤 요시모토는 무료함을 달래고자 가신들을 불러 모아서 연회를 열었다. 한껏 흥에 취해 있을 때 요시모토가 말하였다. 오늘 밤 이 중에서 저 산 위에 있는 아사마 신사까지 갔다 올 사람이 없는가? 평소에 공적이 많다고 자랑하던 이들이 가만히 서 있기만 하였다. 사실 그곳은 요괴가 사는 곳으로 유명해서 그런지 선뜻 갔다 오겠다는 이가 한 명도 없었다. 이때 야마나시현 지방에 사는 이타가키 사부로라는 사람이 앞으로 나섰다. 그는 대대로 활과 화살을 잘 다루던 무사 집안의 출신이며 명궁으로서 유명한 장군이었다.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요시모토는 대단하다고 칭찬하며 곧바로 증거가 될 깃발을 건네주었고 이타가키는 자리를 떠났다. 그는 대단한 호걸이었기 때문에 무서운 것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곧바로 아사마 신사로 향했다. 9월의 가을밤은 유난히 쌀쌀했고 숲속을 달이 구석구석 비추고 있었다. 바람이 거세게 불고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는 무서운 산길을 불안한 마음으로 지나갔다. 산 위에 있는 아사마 신사 앞에 표시로 받은 깃발을 세우고 돌아오는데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지 명주로 된 하얀 겉옷을 걸친 여인이 눈앞에 나타났다. 이타가키는 생각했다. 이것이 소문으로만 듣던 요괴인가? 나를 시험해 보려고 하는구나 라고 말이다. 이타가키는 주저하지 않고 여인에게 달려가 여인이 걸친 겉옷을 벗겨보았다. 이윽고 여인의 모습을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다. 눈은 하나밖에 없었고 가르마를 탄 머리 양옆으로 솟아있는 뿔은 그 수를 헤아리기 어려웠으며 옅은 화장에 이를 검게 칠하여 무서운 것을 무어라 비유할 수가 없었다. 그러나 이타가키는 침착하게 말하였다. 너는 도대체 누구냐? 그리고는 허리춤에 칼에 손을 대자 여인은 웃음소리와 함께 지금은 살려보내주겠다며 사라졌다. 이타가키는 조용히 주둔지에 돌아와서 요시모토의 앞에 돌아와 보고하였다. 깃발을 세우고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주위 사람들이 역시 이타가키였기에 별탈 없이 돌아왔군요 라며 저마다 감탄하였다. 그러자 요시모토가 물었다. 그렇다면 특별한 일은 없었는가? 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이타가키가 이렇게 대답하자 그토록 달빛이 환하게 비추던 밤에 갑자기 하늘에 구름이 끼더니 억수같이 비가 쏟아지며 천둥이 쉴 새 없이 몰아쳤다. 요시모토를 비롯하여 자리에 있던 이들은 조용해졌고 연회의 흥이 깨져버렸다. 그때 갑자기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보거라 이타가키. 솔직히 말하거라. 아까 나를 보지 않았느냐? 솔직하게 말하거라. 라며 커다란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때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저마다 말하였다. 신사에서 일이 있었다면 앞에 나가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시오. 이타가키는 생각하였다. 이렇게 된 바에는 내 목숨도 더 이상 붙어있을 수 없겠구나 라고 말이다. 그리고는 아사마 신사에서 있던 일을 빠짐없이 말하였다. 그러나 비바람은 오히려 그치지 않고 천둥은 더 심해졌으며 때때로 번개가 요시모토의 집을 쳐서 무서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사실 이 요괴는 아사마 신사를 지키는 요괴로 자신과 마주친 자가 요괴를 보았다고 발설을 하면 반드시 찾아와 그 사람을 해치는 요괴였다. 그래서 이타가키는 차마 얘기를 할 수 없었던 것이었다. 요시모토는 말하였다. 이렇게 된다면 분명히 이타가키를 잡아갈 것이다. 어서 궤짝에 그를 숨겨라. 그리고는 이타가키를 궤짝에 숨기고 저마다 주위에 보초를 섰다. 드디어 하늘이 개고 날이 밝아오자 이타가키를 궤짝에서 꺼내려고 덮개를 열어보니 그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이었다. 이것은 도대체 무슨 일일까? 다들 이상하다 생각하고 요시모토에게 이 일을 보고하였다. 그러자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디 그렇게 해서 나를 막을 수 있겠느냐? 항상 말을 조심해야 할 것이다. 밖으로 달려나가 보니 요괴가 이타가키의 목을 툇마루 위에 던져놓고 사라져버렸다고 한다. 일본 괴담 역시 한국의 청구야담과 같이 상당히 미묘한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늘 말이라는 것은 항상 조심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